논어의 교육적 해석학, 어, 이제 십사 편 헌문편 들어갑니다. 어, 헌문편은 그 전체가 어, 장수가 제일 많을 거예요. 어, 전체 사십칠 장, 오, <laughs> 사십칠 장이나 되고, 아, 매일 하나씩 해도 한 달이 넘게 진행되겠네요. 어, 음, 장수도 많고, 음, 상당히 또 다채로운 내용이 기대가 되는데, 어, 헌문이니까, 어, 이제 처음 시작이 헌문으로 시작합니다. 어, 헌, 헌문, 음, 헌이 물었다. 음, 자, 헌이라는 인물은, 음, 어, 원헌입니다. 원헌. 원헌이라, 원헌이고, 어, 원헌은, 음, 앞에 나온 적이 있는데, 음, 공자 제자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성이 원씨고, 성이 원씨고, 음, 그다음에 이름이 헌, 헌입니다. 원헌. 음. 자, 뭘 물었냐 하면, 음, 치, 치에 대해서 우리 이제 뭐, 어, 수치, 부끄러움, 음, 그렇게 얘기하죠. 이 치, 수치에 대해서, 치에 대해서 물었다. 치가 무엇입니까? 공자가 원헌이, 어, 원헌이 이해할 만한, 음, 얘기로, 어, 치를 어떻게 설명하나 들여다보죠. 방유도 곡, 방무도 곡, 치야했습니다. 방, 어, 나라죠. 나라에, 어, 도가 있다. 나라가 잘 다스려진다. 음, 나라가 잘 다스려진다. 나라가 잘 다스려진다는 건, 어, 왕이 왕답고 신하가 신하다울 때, 어, 뭐 잘 다스려지겠죠. 어, 도가 있다. 이 도라는 건 어, 길, 길도, 어, 그래서 왕의 길, 신하의 길, 백성의 길, 각 기능에 맞게 어, 그 역할이 어, 배분되고 역할을 잘 수행한다는 그런 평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에, 나라가 각자 자기 역할을 한다고 할 때, 그때는 이제, 어, 자, 월급을 받는다. 녹봉인데, 어, 이 곡은, 어, 곡식, 곡식인데 이제 월급으로 받는 곡식입니다. 어, 자, 뭐 이때는 어, 월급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녹봉을. 근데 방무도 어, 나라가 잘 다스려지지 않을 때, 왕이 왕답지 못하고 신하가 신하답지 못할 때, 길을, 길이 없을 때, 나라에 어, 각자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할 때, 이때 어, 녹봉을 받는 것은 음, 그건 치다. 예, 이것이야말로 수치다. 어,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한다. 신하가 신하 역할을 하지 못한다. 그리고 녹봉을 받는다. 월급을 받는다. 이제 이게 부끄러운 거죠. 부끄러운 거. 어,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할 때. 음. 그래서 이건 그 자기가 처한 자기 상황에서 어, 역할을 제 역할을 하느냐, 제 역할을 못 하느냐, 그게 어, 도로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자기 역할을 할 때는 어, 녹봉을 받고, 자기 역할을 못할 때는 녹봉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어, 그때는 물러나야 되고, 물러나지 않고 녹봉을 받는 것은 음, 수치다. 예. 그렇게 어, 공자는 자기 역할을, 신하로서의 역할을 어, 원헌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